버티컬 팜 보여드릴 건데 일 화방 거의 다 땄어요. 지금 안 딴 데들은 많이 달려있고 딴 데는 이 화방이 이렇게 나왔어요. 일 화방 따먹고 이 화방 나오고 있고, 아랫단도 지금 딸기들이 굉장히 많이 크고 있고, 광량, 광질, 광주기 컨트롤 해줘가지고 이렇게 아랫단도 딸기 나오고 있죠. 아랫단에 이렇게 딸기가 나온다는 것은 굉장히 좀 의미가 있어요. 이렇게 작물이 지금 잘 자라고 있어요. 가장 아랫단은 인공광원으로만 재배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가 있죠. 버티컬 팜 같은 경우는 작물학적인 개념이 정말 중요합니다. 단순히 시설만 해가지고 뭐 된다 이게 아니고 작물의 잎과 인공광원, 광량, 광질, 전체적인 에너지 계산도 해야 되겠죠. 굉장히 디테일합니다. 저는 이 버티컬 팜에 대한 특허 등록권을 가지고 있죠. 기술적인 부분은 궁금한 내용 있으면 언제든지 저한테 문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작물 쫙 보여드리고, 야, 딸기 진짜 많죠. 항상 제가 이야기를 드리지만 일반 농가에서 이런 시설 투자를 하실 때는 목적이 뚜렷해야 돼요. 버티컬 팜이든 분무수경이든 양액재배든 일 차 생산이 타겟인지, 체험에 대한 부가가치가 타겟인지, 어떤 목적 어떤 수단으로 이 농업을 할 건지 시설 투자 대비 수익성 계산을 꼭 하셔야 됩니다.